LF 소나타인데 십 년 된 차인데 어, 사, 오만 킬로야 주행거리가. <laughs> 그래서 어느 친척분이 그냥 차를 놀리고 있다고 그래가지고 가져가라 그래서 차를 저, 저 전남에서 오셨어. 여기는 안양인데 시운전을 해봤어. 근데 좀 약간 무거워. 오너분도 무거운 거 인정하고. 이게 플러그가 말이에요. 여기 본네트에 있듯이 간격을 우리나라는 일, 일에서 일 점 일로 도, 어? 이리듐 타입인데 원래 영 점 칠오부터 나오면은 더 오래 쓰잖아. 어? 그 아우디 보면은 유럽 차냐? 그 영 점 칠오에서 일 점 일까지 해놨더라고. 더 오래 쓰는 거 아니냐고? 응? 이리듐 가능. 내가 플러그 간격 조정해줘 하면 시운전 했더니 훨씬 가벼워요. 그럼 오래도록 더 잘 탈 거 아니야, 오너분들이. 그 소, 소비자는 왕이랑은 말만 왕이냐? 응? 여기 저 흡계 두 개 달았어요 지금. 여기 아주 여기, 여기 저 턱이 있어서 아주 간신히 꼈네. 예? 그리고 blow-by, 예, 여기도 여기서 해소했고, throttle body에 카본이 좀 껴 있어서 뭐 내 차 보면 뭐 사백 킬로미터에도 콩코드였는데 카본 끼잖아, 이 throttle body에. 엔진에서 역류되는 자칫하면 화재 우려도 있는 거야. 사이클론이 카본도 날려버리니까 급발진도 막는 거지. 급발진? 예, 사이클론 달면 급발진도 없어. 얼른 N으로 빼고 브레이크 잡으면 되는데 그것도 좀 누가 알려주면 좋잖아. 예? 교육을 시켜야지. 예? 그래서 그 이제 다시 또 시운전 해볼까. 조, 조립하고. 예. canister가 뭐냐? 연료를 증발가스를, 응? 증발가스를 포집해. 저 charcoal 같은 거, 숯 같은 거. 그래가지고 공회전 때 그 감속을 할 때 기계가 타는 거야. 근데 희박연소 하냐? 근데 잘 안 타지, 희박연소. 사이클론이 그것도 타오, 타게 하거든.
와셔액을 보충하십시오.
그래서 그 탄력 운전이 많아, 많아지는 거라고 보는 거야. 응? 지금 저, 저 두 개 달고, 물론 플러그도 간극 영 점 칠오로 맞추고,
와셔액을 보충하십시오.
그리고 이제 시운전 하는데 사이클론 두 개 차가 완전히 달라졌어. 터보처럼 거의 안 밟고도 나가고, 그 다음에 뭐 뛰는 거지 뭐. 저 앞에까지 갈까요? 뛰었어. 응? 저 신호등 있으니까. 응? <laughs> 탄력 운전 분명히 가잖아, 거기까지도. 그죠? 아까는 좀 감속이 있었는데. 그래서 사이클론이 이거 뭐 연료 절약도 많이 되는 거고. 얘가 몇 단짜리야? 육 단? 오 단? 음, 육 단. 그래서 top gear도 많이 들어가지. 얘가. 악셀 덜 밟아도 속도에 따라서 변속이 되는데 무조건 많이 밟으면 저다운전이요.
그 실내로 kickdown, kickdown이라고 있는데 모든 오토는 다 있어요.
와셔액을 보충하십시오.
악셀 운행하다 악셀 끝까지 밟으면 일, 이 단 다운되면서 사, 오천 알피엠 올라가. 급가속하느라고. 지금 많이 밟을수록 악셀 끝까지 밟을 때 많이 밟을수록 저단 운전이라 이거야.
와셔액을 보충하십시오.
어. 근데 그, 그런 그 급가속도 얘가 훨씬 더, 응? 잘 나가. 근데 얘가 두 개 달았는데 하나보다 둘, 둘보다 셋, 여러 개 달수록 더 좋아져요. 흡기 간섭이라는 것도 있고 그래서 그런 것도 해소시키고. 터보차도 저속 반응 지연이 있어요. 터보 래그라고 그래. 그것도 개선돼. 그러니까 그 밟자마자 밟으면 바로 뜨는 거야, 차가. 이 차는 터보 된 거예요. 차 분명히 조용해졌잖아. 그죠? 어. 얘가 알피엠도 다운된데 산소 센서가 이렇게 완전 연소를 감지하잖아. 산소가 거의 없으니까. 그럼 연료를 덜 분사한다. 산소가 불완전 연소가 있다 그러면 어, 이게 더 분사하자. 그리고 알피엠 높이는 거지. 추운 겨울에는요, 알피엠 좀 올라가잖아. 냉각수 센서 차다. 그래서. 근데 그 기다리지 마시고, 에? 바로 서행으로 운전하셔, 그냥. 에? 뒤에 놓으면 저절로 가잖아. 그죠? 열이 빨리 오른다고? 그러면 이런 공기의 완전 연소 혼합비가 십사 점 칠인데 글로 빨리 분사가 되지. 괜히 기다리고 그러다가 그만큼 연료 낭비가 되는 거고, 배기가스도 많이 나오고, 완전히 뭐 거의 악셀을 안 밟고 가는 거야 지금. 에? 조금 밟았다가 놓고, 지금 밟았죠? 그러다가 또 뭐 놔도 쭉 가는데, 여기서 한번 밟아볼까? 야, 아까하고 다르잖아. 그죠? 어, 그러니까 열 효율이 백 퍼센트라고 보시면 되지. 그 달기 전에는 공기연료 혼합비, 아, 이게 완전 연소가 좀, 저, 임팩트 파워가 덜 돼서 이게 막 팍팍 때리니까 반응이 빠른 거야. 급가속 시에도 그렇고. 아까는 좀 뜨뜻미지근하게 가속이 됐거든요. 근데 바로 그냥 확 실어버리잖아, 힘을. 아, 안 달면은 다 소화불량이야. 별, 난 별 찾기 운동하는 거야, 솔직히. 완전 연소되면 씨오투 에이치투오가 최종 생성물인데, 씨오투가 무슨 온난화 주범이야. 무색 투명한 게 검은색이 다 빛을 받아들여가지고 걔가 먼저 더워지고 스모그가, 그게 원인, 원인, 원인이지. 그래서 그것조차 완전 연소되면 씨오투 에이치투오라 이거라.
기아 연구소 십 년 있었고, 뭐 혹시 내 말이 틀렸다 그러면 얘기해요. 어, 독자들. 나는 뭐 모르는 거는 모른다. <laughs> 아는 거는 아는 거 얘기하는 거고.
와셔액을 보충하십시오.
확실히 조용해. 아까 잠깐만 시운전했잖아. 그 브레이크도 강화되지. 브레이크도. 왜냐하면 악셀 덜 밟게 될 때 진공이 많이 생겨.
와셔액을 보충하십시오.
Throttle body 다음에 거기에 진공 호스를 그 vacuum tank에 연결하거든요. 그러니까 vacuum이 항상 크게 크게 사니까. 또 디젤도 그래. <laughs> 디젤 차도 강화돼, 브레이크가. 저게 신호 바, 바뀌는구나. 가속도 빠르지. 응? 가속도. 어? 자동차는 달리기 위해 있는 거 아니야? 응? 아, 급한 상황도 있지. 그때 시-, 시원시원하게 달려줘야지. 그럼 뜨뜻미지근하게. 무엇보다 또 급발진도 막으니까. 에? 사이클 탄 사람 급발진 나왔다는 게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. 음. 왠지 화재도 그렇고 외제차도 다 엔진 안에 퇴적 카본이 급발진 원인이요. 그래서 이상 있으면 얼른 N으로 빼고 브레이크 잡으면, 브레이크 하면서 N으로 하면 동력 끊겨요. 뉴트럴. 시동도 N에서도 걸려. 안전하니까. 어. 이제 배기에 또 달, 달아야 되니까, 예, 내 차 쫓아오셔. 예? 그 촉매 다음에 부터 달면 더 좋은데 카센터 리프트 이용해야 되니까. 얘가 지금 육 단짜리래. 근데 아주 뭐 슬슬 가라 그러면 슬슬 가는 거고, 빨리 가라 하면 빨리 가는 거고, 악셀 밟는 거에 따라서 조정이 되니까. 옆에 느낌도 다르죠?
네.
옆에도. 응? 어때요? 차가 가벼워진 것 같아? 응? 조용도 하고. 응. 제 차 따라오셔. 이제 배기 뒤에서도 아마 물이 나올지 몰라. 아까도 물이 있었는데 완전 연소되면 물 보고 씌웠거든. 아까 물이 많이 나왔었는데 뜨거워지면 물이 안 나오지. 음. 음. 아우, 좀 많이 좀 뜨거운 것 같아. 막 뜨거워졌어. 그래도 무, 물이, 물이 밴다. 응? 물이 보이잖아. 그죠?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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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도 되게 뜨거운데 물이 있잖아. 그죠? 어, 이제 수증기로 다 빠지지. 자, 어. 아, LF 소나타래. 차마다 다 달라가지고 뭐 흡기관에 혹이 있어서 달기가 좀 어려웠는데 좀 달았어.
아, 내 카렌스 여기는 엘피아이인데 무려 열 개 넘어 달려있어, 여기는. 전화 한번 해야지.
엠피온 하이패스입니다. 카드 전액은 영 원입니다. 카드 전액이 부족합니다. 카드 충전 후 사용하십시오.
하, 사이클론 세븐이라고 뭐 사이클론 내가 세계 최초로 시판한 사람이야. 저 뭐야 구십이 년도지 아마. 구십이 년도에 오사카 어, 국제 박람 자동차 쇼 거기도 나갔었고, 한국 제품은 나밖에 없었어. 응? 구십 년도 사업자인데 팔십팔 년도에도 물론 저기 어디야 그 송도에서 프라이드급에서 우승을 했지. 어. 자, 모두들 다 합시다. 공영함 차원에서. 어.